하심으로 오후 찬양 준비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모여서 주님께 찬양 올려드릴 수 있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주여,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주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주님의 아름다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함께 내 모습 이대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할렐루야. 이번에 함께 찬양을 부를 걸 준비하면서 저한테는 그런 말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함을 자랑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기 스스로도 그렇고 주변에도 그렇고 몸이 약하거나 마음이 약하거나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그런 마음을 주실 때가 있는데, 저희한테 그 모든 게 자랑이 되어 있나, 자랑이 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저희 집에 딸이 셋인데 이렇게 보면 제가 비리비리하게 생겼어요. 제일 봤을 때. <laughs> 그러니까 어릴 땐 한껏 더 비리비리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항상 되게 많이 아팠고 그랬는데 저는 그게 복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불편하니까 좀 더 건강했으면 하고 항상 기도해도 건강이 기도 제목이 되고 했는데, 저는 그러니까 조금 더 자주 아픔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픈 몸을 사용하시는 주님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주님이 그것을 통해 또 어떤 이벤트를 열어주실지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약함을 자랑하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찬양하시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한 번 더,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아멘. 함께 박수 치시면서 선하신 목자 찬양하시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가 인도해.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가 인도해.
할렐루야. 함께 꽃들도라는 찬양을 하실 텐데요. 이 찬양이 이렇게 멜로디를 들어보면은 되게 저희가 평상시에 부르는 찬양이랑 좀 달라요. 느낌이 처음 들었을 때 약간 조금 트로트 느낌이 나요. 왜냐하면은 이 찬양이 이렇게 한국에 계신 찬양팀이 일본에 가서 이렇게 찬양을 선포하려고 만든 노래라, 원래 일본 노래 풍들이 약간 그렇잖아요. 그 약간 이렇게 트로트 같은 <laughs> 느낌이 있는데 그런 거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이 찬양을 가서 부르시고 이 곡이 요새 많이 유명해요. 그래서 함께 이 찬양의 음과 가사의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꽃들도 찬양하시겠습니다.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
목소리 높여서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 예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물 좀 마시고요. 이 다음에 함께 부르실 찬양은 그 사랑 얼마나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아멘. 되게 감격이 되시나요? 저희가 아무래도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다 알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가서 만나 뵈야지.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말하시는 믿음이 우리가 막 하나님을 완전하게 다 알고 완전하게 다 파악을 하고 믿으라고 하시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잘 모르고 우리는 약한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저희가 그래도 하나님을 따라오는 그 모습을 예쁘게 봐주실 것 같아요. 또 넘어져도 다시 가고 길이 막혀도 다시 가고 하는 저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르실 찬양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